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자, 최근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걱정거리가 넘쳐나는 시장이죠. 뭐 차트만 봐도 고점 대비 이 정도 주가가 밀렸는데 이런 구간에서 과연 어떤 분들이 행복하게 좋은 결과를 내면서 매매를 했을까요? 자, 저같이 경험이 많은 사람도 어려운 시장이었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더하면 더했겠지 쉽지 않은 시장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단순한 주식 가격 관점으로 봤을 때 정말 좋은 가격대까지 주가가 밀려 내려온 건 사실이고, 이런 구간에서 남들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좋은 종목을 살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오히려 공포감에 두려워하기보다는 정말 좋은 종목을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라 생각을 하고 그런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본다면 오히려 시장을 조금 더 여유롭게 볼 수 있는 시야가 넓혀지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런 시장이 혹시나 바닥을 다지고 상승 전환을 했을 때 과연 어떤 종목, 어떤 테마, 어떤 섹터가 먼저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을까요? 기회가 왔다면 기회를 살려야 되는데 이런 기회에서 어떤 종목을 잡아야지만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 그런 관점을, 그런 궁금증을 좀 풀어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우선 미국 시장을 살펴봐야 되겠죠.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이 미국 시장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요. 최근 가장 큰 악재라고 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슈일 겁니다. 아마도 이 이슈 때문에 나스닥 같은 경우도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밀린 이유가 그런 공포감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이죠. 결국엔 이 공포감이 완벽히 해소가 되기 전까지는 생각보다 주가가 요동을 칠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쟁이란 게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도 아니고요. 이미 어느 정도 선 방향이 돼서 실제 전쟁이 일어나서 삼 차 대전으로 변질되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 주가가 미리 반영이 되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결국엔 금리 인상, 테이퍼링 이슈는 지나가는 과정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과거에도 비슷한 상황이 놓인 적이 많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런 금리 인상, 테이퍼링 이슈 이 부분이었죠. 그걸 극복하고 나스닥은 신고가 행진을 이어나갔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지속적인 금리 인상이 이어졌었죠. 하지만 주식과 금리 인상은 반대로 간다는 기본 이론과 전혀 맞지 않는 차트 움직임, 신고가 랠리를 이어갔던 구간이 바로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 중반까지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때의 차트 모습이 다시 한번 재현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중간중간에 일어나는 돌발 변수, 악재는 대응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여전히 저는 단순한 관점으로 봤을 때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국내 지수도 마찬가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대까지 정말 좋은 종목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최고의 매수의 기회가 찾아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구간이지만 오히려 좋은 종목들을 잘 선별을 하신다면 최고의 또 기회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자, 하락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뭐죠? 지수는 하락을 해도 지수 대비 강했던 종목, 역해가는 종목, 또는 지수는 하락을 해도 잘 버티고 있는 종목, 잘 버티고 있는 테마, 이런 종목들을 잘 구별해 놓고 선점을 해 두신다면 지수가 상승 전환을 할 때 이런 종목들은 남들보다 더 빨리 탄력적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겠죠. 이런 관점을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시장에서 그런 종목이나 테마를 먼저 살펴봐야 될 겁니다. 그쵸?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다 마찬가지 관점이죠. 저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코스닥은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코스피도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했습니다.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혹시 지수 대비 잘 버틴 종목이나 지수 대비 강했던 종목이나 섹터가 있다면 그런 종목을 먼저 봐야 되는데, 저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최근 지수의 하락폭 대비 굉장히 강하지 않았나. 지수가 하락을 하면 해당 종목 웬만한 테마는 하역 지수보다 더 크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 중을 보면은 지수의 하락폭 대비 잘 버텼던 종목들이 눈에 띕니다. 우선 심텍. 자, 이 구간에서 지수 하락폭이 컸지만 이 종목은 그냥 높은 가격대에서 횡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DB하이텍, 물론 낙폭이 나왔다고 보지만 이런 부분에서 지수보다 하락폭이 컸냐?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높은 가격대에서 생각보다 잘 버텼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자, 주성엔지니어링 마찬가지죠. 심지어 SK하이닉스 같이 우리나라 반도체 대장주도 낙폭이 나오긴 했지만 지수 하락폭 대비 낙폭이 과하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삼성전자가 지수와 비슷하게 주가가 좀 밀린 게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할 수 있었겠지만 이 종목을 외에 제외한 대부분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지수 하락폭 대비 잘 버텼다고 보는 게 조금 더 맞는 관점이 아닐까 싶네요. 자, 이차전지를 포함한 바이오, 또 게임주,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수 하락폭이 커지는 구간에서 낙폭이 과하게 밀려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지수 하락폭 대비 적게 밀린 종목과 테마가 있다면 그 종목들이 훨씬 더 지수가 상승을 했을 때, 상승 전환을 했을 때 먼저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그런 섹터 중에서 하나만 꼽으라면 무조건 반도체가 아닐까. 자, 지수가 상승을 할 때 가장 먼저 움직여주는 종목들은 일반적인 재료를 갖고 있는 세력주보다는 기관 외인들의 수급이 몰려드는 수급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급주는 쉽게 표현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시총이 무거운 실적 기반 베이스를 갖고 있는 종목들이죠. 지수가 하락할 때 수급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주가는 밀려 내려왔고요. 반대로 지수가 상승하면 수급이 다시 들어와 주기 때문에 그동안 낙폭이 컸던 수급주들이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혹시 비중 조절이 잘 되시고 현금 확보가 되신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개인 포트의 최우선으로 관심을 가질 종목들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관점으로 종목을 좀 살펴본다면, 자, DB하이텍 물론 최근에 수급이 좋을래야 좋을 수는 없었겠지만 그래도 수급의 매도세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요. 차트가 그렇게 크게 밀려 내려오지도 않았다. 지수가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또 같이 움직여질 가능성, 수급이 들어와 줄 가능성이 높고요. 심텍 같은 경우는 지수 하락 구간에서도 오히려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자, 상승 전환이 된다면 훨씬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게 과언이 아니겠죠.
자, 주성 엔지니어링도 지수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잘 버텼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얼마 되지도 않았죠. 최근에 꾸준한 양매수가 들어왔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기관 외인들이 사랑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신다면 생각보다 좀 편하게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자, 이외에도 뭐 피에스케이, 동진쎄미켐, 대덕전자, 저는 심지어 이런 종목 말고 최우선의 종목을 원하신다면 SK하이닉스 같은 그러니까 SK하이닉스 같은 우리나라 반도체 대장주 같은 종목을 또 매수의 관점으로 지켜봐도 정말 좋은 구간의 차트가 위치한 것도 사실이고요. 이런 하락장에서도 주가가 잘 버텼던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금요일날 양매수가 좀 들어왔다는 점도 긍정적인 포인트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관점으로 지켜보신다면, 최근 지수 하락폭이 워낙 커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멀지 않은 시간 안에 조만간에 또 반등의 차트 모습이 이어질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만큼, 자, 이런 구간 종합주가지수가 밀려 내려와서 정말 좋은 가격대까지 주가가 밀려 내려온 섹터나 종목들을 좀 살펴보신다면 또 최고의 매수의 기회가 아닐까 정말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특히 그 중에서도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지금 시간에서는 무조건 일 순위로 지켜봐야 될 종목이 아닐까 싶네요. 더군다나 최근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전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 때문에 훨씬 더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 방에서도 관련 종목의 정보나 재료, 특히 저희가 최근에 해당 종목의 리포트죠. 리포트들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리포트들을 적어도 제목과 카테고리 정도만 확인을 해 두신다고 하면은 최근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시야를 넓힐 수 있는 만큼 이런 좋은 정보들, 재료들, 자료들을 좀 잘 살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고요. 자, 방탄주식 속보방에서는 해당 종목, 테마, 이슈뿐만이 아니라 시장 상황까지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하락장에서도 버텨낼 수 있는 기술, 정보, 실력이 생길 수 있으시겠죠. 자, 남은 명절 사실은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은 명절 기간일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명절을 지나고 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우리가 원하는 차트 모습이 정말 빠른 시일 안에 다가올 거라고 믿는 만큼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믿음과 관점을 가지시고 자신만의 매매 전략, 좋은 종목들을 선별할 수 있는 조금 여유스러운 기회의 시간으로 활용해 보시기를 바래 봅니다. 힘들 내시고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